안녕하세요. 머글입니다. 오늘은 찍힌 걸로는 열 시간 반 공부했다고 찍히는데, 아, 오늘 마지막 민재실 수업을 들었습니다. 근데 민재실 수업이나 형제실 수업이나 그렇듯 계속 멘붕의 연속이기 때문에 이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해야지 해놓고 타이머를 켜놓고 공부를 했어요. 그런데 그 시간을 풀로 막 공부하고 있다는 기분이 막 안 들 정도로 뭔가 예습을 하고 들어가도 마찬가지더라고요. 이렇게 약간 멍하게 되는 그런 게 있어서 찍힌 걸로는 뭐 열 시간 사 분 이렇게 찍히는데 그거를 다 풀로 공부했다고 생각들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형제실, 민재실, 검실 이런 수업들은 더 예습 복습이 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. 아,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합격생과 수험생의 차이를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재밌는 게, 어, 저희 선배들 중에 아, 이 사람은 꼭 될 거, 꼭 될 거야. 왜냐면 참 열심히도 하고 돼야 하는 이유가 되게 충분했던 사람들이 있어요. 법학사기도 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고 체력도 나쁘지 않아. 그리고 성실한 사람이야. 그러니까 꼭 되겠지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는데 어, 막 이런 사람들이 안 됐다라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아, 이런 사람조차 안 되는데 그럼 나는 어떻게 하겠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좌절감이 먼저 들었거든요. 근데 그 최근에 공무원 시험 강사분이신 것 같은데 그 합격생과 수험생의 차이라고 해서 막 몇 가지 큐 앤 에이, 이렇게 에프에이큐라 그러죠, 왜? 그렇게 몇 가지 올려주셨더라고요. 예를 들면 하루에 얼마나 공부하셨어요? 모의고사 이렇게 많은데 이거 다 풀어봐야 되나요? 어디까지 풀어봐야 되나요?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이 합격생인 경우 최대한 많이 풀려고 노력하면 됩니다. 최대한 공부 많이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수험생의 답은 이런 질문을 하고 있다. 막 이런 식, 이런 식으로 그런, 그런 것들을 해놓은 걸 본 적이 있는데, 어, 그걸 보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. 어떤 마음이냐면 공부는 힘들고 공부하는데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는 게 당연합니다. 수-, 합격생이든 수험, 합-, 합격생이든 수험생이든 그런 일은 똑같이 있어요. 예를 들면, 어, 뭐 여자친구랑 헤어졌다. 그래도 수험생은, 그러니까 합격생인 경우 이 사람은 헤어졌으니까 여자친구한테 보란 듯이 더 공부 열심히 하는 걸 보여주고 그래서 붙어서 보여줘야지 라고 열심히 해서 공부를 한다.
아, 합격생이 아닌 경우에는 여자친구와 헤어진 것이 슬퍼서 공부를 하지 못한다 이거거든요. 근데 이 마음을 생각해 보시면 둘 다 똑같이 공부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. 머릿속이 복잡하고 이런저런 생각이 들고 힘들고 피곤하니까 아! 공부를 안 하는 게 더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, 저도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앉아서 하는 게 좋다라는 거라, 거라는 거죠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공부를 하되 공부가 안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, 피곤한데 쉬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도 그냥 앉아 있는 게 좋은 거예요. 너무 당연한 말인가? 저는 이게 아, 공부 안 되니까 그냥 덮어버려야지 이러고 덮고 쉬고 이러면은 더 마음이 안 좋아지거든요. 다들 그러실 텐데 근데 안, 공부가 안, 안 되는데 앉아 있어도 괴로워요. 공부가 안 되는데 앉아 있을 때가 사실은 더 괴롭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왜냐면 이렇게 봐도 책을 봐도 글자가 눈에 안 들어와. 머릿속에 안 남을 것 같아. 그러면 미치겠어요. 공부가 안 되니까. 근데 공부는 해야겠고 그러니까 막 미치겠었거든요. 근데 그래도 앉아있는 게 나으니까 그렇게라도 앉아있자. 그냥 앉아만 있어라. <laughs> 그러면 붙겠지. 다시 생각해보면 안일하게 생각하면 그게 제일 안 되겠죠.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생각을 이렇게 공부에 도움이 될 정도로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든 앉아서 책을, 글자를 보면 되는 거야 라고만 생각하려고요, 저는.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어요, 메시지를. 합격생의 경우 막 이렇고 어, 수험생의 경우는 이래, 이랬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지는 결국에 어떤 힘든 일이 있건 어떤 distraction이 있든, distraction이 맞나? 어쨌든 그게 뭐 방해 요소가 아무리 많아도 결국에 앉아서 공부했어? 그럼 붙어 라는 거죠. 간단하잖아. 그러니까 힘들고 어렵고 짜증나지만 앉아서 공부해. 그럼 돼. 이거예요. 그래서 저는 <laughs> Think Less Lift More로 많은 일들이 있고 많이 신경 쓰이는 게 있지만 다 내려놓고 그냥 일단 공부만 하려고요. 간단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요즘에 좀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공부가 안 되는데도 시간을 좀 채우려고 하고 있고 그러거든요. 어쨌든 오늘도 성공적으로 공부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오늘의 먹을 이상 마치겠습니다. 항상 마음의 힘으로 공부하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